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한 보드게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제 집에 있는 몇 가지 보드게임을 쓰리디 프린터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거는요, 스플렌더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어, 제가 이거를 중국 알리에서 사다 보니까 국내에서 판매되는 것하고는 좀 퀄리티나 이런 품질, 구성품이 조금 다릅니다. 이 스플렌더라는 게임은 카드를 가지고 발전을 해가는 어, 발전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간단하게 카드와 보석 쿠폰, 어, 보석 칩을 가지고 서서히 발전을 해나가서 가장 먼저 정해진 점수에 도달하는 사람이 우승하는 게임인데요. 이런 전략적인 것들 좋아하시면서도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제 막내가 다섯 살 때도 어, 쉽게 같이 게임 룰을 익혀서 함께 할 정도로 규칙도 간단하고요. 어, 그런데 국내 거는 여기 폼으로 해서 각 component들이 담길 수 있는 케이스 칸들이 있었는데 중국에서 구입한 거는 없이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칩도 플라스틱이 아니라 종이로 되어 있는 칩이더라고요. 처음엔 좀 싸다 싶어서 샀는데 좀 실망스러웠죠. 이게 막 안에서 이렇게 허접한 곳에서 돌아다니길래 제가 만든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카드를 담을 수 있는 카드 케이스를 이렇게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었고요. 칩도 밑에서 막 돌아다니던 거를 갖다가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케이스를 만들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루미큐브라고 하는 게임인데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죠. 이, 이 게임에는 이런 식으로 네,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이 게임을 열어보면요, 그냥 이 루미큐브의 숫자 칩이 막 돌아다닙니다. 근데 그 게임을 할 때는 이것을 일곱 개씩 쌓아서 어, 그 더미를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걸 그냥 공간에다가 쌓아 놓으니까 어렵더라고요, 하기가. 그래서 처음에 만들었던 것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일곱 개씩 열다섯 개의 칸을 해보니까 칠, 오, 삼십오, 칠, 일은 칠, 백다섯 개, 그리고 한 개 해서 백여섯 개의 이 칩이 있거든요. 그 칩을 어, 담고 하나가 남는 형태였습니다. 뭐 하나 정도 이렇게 남겨서 하는 케이스로는 괜찮은데, 문제는 삥 둘러서 했을 때 한쪽에다가 놓고 하면 반대쪽에 있는 사람이 손이 너무 멀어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만든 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어, 만들었습니다. 두 개의 더미를 뭉치를 네 명이서 보통 진행을 하는데 네 명이 한쪽 저쪽에다가 두 명이 쓸 수 있게 두고 한쪽은 이렇게 두 명이 쓸 수 있게 두고, 보관할 때도 이렇게 보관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어, 게임을 진행할 때도 이 보관된 것을 그대로 가지고 바로 진행할 수 있게 되어서 조금 편하더라고요. 프린터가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출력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하겠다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거 되게 좋겠다 하고 저한테 좀 출력을 요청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요게 지금 네 개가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요, 그, 그 기본으로 있던 이 칩을 어, 거치해 두는 스탠드죠. 칩 스탠드가 이렇게 있는데요. 게임을 하다 보면 상대방이 내 칩이 어떤 숫자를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게 이렇게 올려놓는 용도입니다. 이렇게 올려놨는데 간혹 뒤에 있는 이쪽 부분이 부실해서 뭐 하다 보면 갑자기 쓰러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내게 다 노출되거나 다 흐트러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이거를 좀 고정을 시켜놔야겠다. 너무 쉽게 넘어지고 하니까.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이겁니다. 네, 요거 어떻게 쓰냐면요, 이렇게 되어 있는 요 부분에다가 이거를 꼽습니다. 한번 꽂아 볼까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게임 시작할 때 이렇게 꽂아 놓고 딱 하면 절대 안 넘어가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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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하려고 해도 안 넘어가서 안정적으로 스탠드에 칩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하는 용도로 어, 출력을 해봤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아래 코멘트란에 링크로 어, 필요하신 분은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보드게임 하면 가장 입문용 보드게임 중에 하나죠. 카탄의 개척자, 줄여서 카탄이라고 하는 유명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발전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스플렌더가 다소 좀 정적이다 라고 한다면 어, 여기에 있는 카탄은 공간상의 어, 토지를 갖다가 내가 어디에 영역을 위치했느냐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발전의 정도가 좀 속도나 전략이 달라져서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진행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아이들하고도 하면 한 1시간 정도 플레이 타임이고, 아까 스플렌더가 삼십에서 사십 분이라고 한다면 얘는 조금 더 시간이 더 걸리는 게임이고, 전략적인 뭐 다양한 전략이 쓰일 수 있는 가능성도 되게 높은 게임이죠. 예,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인데, 이 게임은 주사위를 이용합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숫자를 가지고 게임을 하는데, 여기 보시는 다이스 타워, 지난번에 한번 다이스 타워 만드는 영상도 남겼는데요. 이런 다이스 타워 있으면 사실 그냥 굴려도 되거든요. 어디, 어, 이 케이스에다가 놓고 굴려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뭔가 좀 더 더, 어, 몰입감을 더 준다고 할까요? 네, 그런 의미에서 다이스 타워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건 빨간색 component인데요. Component들은 이런 게임을 구성하는 요소면서도 플레이어 간의 어떤 형평성 있는 진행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하다 보면 보드게임 중간중간에 이렇게 정리하다가 잘 정리를 못했을 때 component가 하나씩 없어질 때도 있습니다. 예, 그럴 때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하면 굉장히 유용한 것이, 제가 색깔은 살짝 <laughs> 예, 컬러가 다른데 여기 작은 도로, 카탄에 있어서 도로를 건설을 하는데 도로가 없어졌어요. 다른 사람들은 열다섯 개씩 있는데 빨간색만 열네 개가 있으면 좀 불공평하잖아요. 그때 제가 싱이버스에서 보니까 이런 도로가 있더라고요. 예, 요거를 어, 출력을 해서 어, 전체 플레이 하는데 무리가 없도록 이렇게 한 것도 좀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비슷하게 여기 보시면 뭐 아이들이 갖고 왔는데요. 굉장히 저렴한 체스 플레이 게임입니다. 체스 게임인데 이것도 역시 component인 폰이라고 하죠. 작은 병졸, 병졸 하나가 없어졌어요. 검은색 병졸이 하나가 없어졌는데 저만 없이 진행하면 좀 불공평하잖아요. 그때 이렇게 폰을 새로 어, 하나 만들었는데요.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요거 만들었다. 요 폰하고 한번 비교해보죠. 네, 요거는 원래 있었던 component고요. 얘는 제가 어, 출력을 했습니다. 출력한 component 밑에 자석도 이렇게 달아서 있는데, 이렇게 component들이 없어졌다 싶을 때, 어, 비슷하게 모양을 만들어서 출력해 쓸 수 있다는 점도, 어, 쓰리디 프린터를 할 수 있는, 어, 좋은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런 카드 게임 같은 걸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쓰리디 프린터로 자신이 디자인한 카드 케이스 같은 걸 만들어서 이렇게 카드를 보관을 하신다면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유니크한 자신만의 게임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보드게임과 쓰리디 프린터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요. 보드게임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쓰리디 프린터가 있다면 이렇게 출력을 해서 없어진 component를 다시 만들거나 아니면 어, organizer라고 하죠. 카-, 카드 케이스나 component 케이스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활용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을 거다 생각이 듭니다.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한 보드게임 이야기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